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더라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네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에 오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압살롬의 죽음으로 인해 슬픔에 빠진 다윗이 요압으로 인해 회복하여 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의 자리를 가지고자 했었던 압살롬의 꿈은 허망하게 무너졌고 압살롬을 따르던 자들의 기대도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압살롬의 죽음은 다윗에게 큰 아픔이었고 다윗의 슬픔은 곧 백성들의 슬픔이 되어서 오히려 압살롬을 죽인 부하는 전쟁에서 승리의 기쁨을 누리지도 못하고 오히려 더 큰 혼란과 슬픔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다윗과 그의 백성들과 함께 하셔서 다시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는 큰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어떠한 하나님과 인간의 모습을 묵상할 수 있을까요? 먼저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한없는 절망에 빠져 있는 인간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아멘. 다윗은 압살롬의 죽음의 소식을 듣자마자 그 누구보다 슬퍼하며 좌절합니다. 특히 2절에서 사용된 슬퍼함이란 단어의 원어를 살펴보면 자기가 상실한 것으로 인해 겪는 마음의 고통을 표현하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윗이 이러한 슬픔을 겪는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자신의 아들들이 계속해서 죽음을 맞이하는 상황 속에서 다윗의 마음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큰 슬픔을 가지고 살아갔을 것입니다. 심지어 전쟁 중에 압살롬을 잘 봐달라고 부탁까지 했는데 압살롬의 심장에 칼을 꽂고 그 시신조차 그냥 던져버렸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다윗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을 읽으며 다윗이 충분히 슬퍼할 만하다고 생각했고 오히려 요압의 행동이 매정하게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할 때에 저에게 새로운 은혜가 다가왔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슬픔을 표현하는 다윗으로 인해 다윗을 위하여 전쟁에 나가 싸웠던 군인들은 승리를 기뻐하지 못하고 마치 패전병처럼 부끄러워 슬금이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승리자의 모습이 아닌 오히려 죄인의 모습으로 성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다윗은 왕으로서의 자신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한없는 절망 가운데 빠져서 자신의 슬픔, 자신의 감정, 자신의 상황만을 바라보며 오히려 자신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웠던 신하들의 입장은 생각하지 않았던 이기적인 왕이었습니다. 다윗에게 왕으로서의 역할과 책임이 있듯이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역할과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분명히 어려움과 슬픔이 있습니다. 다윗처럼 가슴이 미어지는 슬픈 상황이 연속적으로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계속 빠져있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믿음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슬픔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크신 생각과 계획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상황을 이겨내고자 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최선의 상황으로 나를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본문 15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아멘. 다윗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다윗에게 유다 지파 사람들은 굉장히 신경 쓰였을 것입니다. 유다 지파를 이끌던 압살롬을 죽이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상황이 유다 지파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윗을 배반하고 저주하였는데 이제 다윗을 왕으로 섬겨야 하는 상황이 모두에게 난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지혜를 주셔서 다윗의 환군 계획을 유다 지파의 장로들이 진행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이러한 다윗의 결정은 유다 지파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였다고 14절 말씀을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세상이 끝난 것처럼 느껴지는 절망의 상황 속에서 나의 삶을 항상 최선의 상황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절망과 슬픔 가운데 빠져 허우적거릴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나의 삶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나의 삶을 늘 최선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갑시다. 그래서 오늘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감당하며 나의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할 수 있는 귀한 통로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슬픔과 절망이 나를 짓누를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나의 믿음의 눈을 뜨게 하옵소서. 그리고 나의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날 선하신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많은 이들에게 예수의 향기를 품으며 귀한 통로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하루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오직 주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